자, 이 그림의 제목은 당신을 지켜주고 싶어요. 자, 지키는 마음은 남성성 에너지죠. 그쵸? 강자를 쓸 때 공격하는 강자 마음이 가해자 남성성이에요. 근데 그 가해자를 인정하고 나면 공격하는 게 아니라 보호하고 지켜주는, 누가 공격할 때 지켜주는 에너지로 사랑으로 전환돼요. 미움이. 그래서 어, 너를 지켜주고 싶은 남성성 에너지. 그래서 이 그림은 어, 보호받지 못한 아기나 또 지켜주고 싶었는데 못 지켜줬던 그런 아기들이 이 그림을 가져가면 굉장히 이해받고 인정받는 느낌 들고 이 마음을 쓸 수 있게 돼. 그래서 누군가를 지켜주고 싶고 어, 또 이렇게 영체님으로부터 지킴을 받고 싶어, 보호받고 싶은 아가들은 이 그림을 통해서 그 마음을 인정받고 어, 치유받기 바랍니다. 당신을 지켜주고 싶어요.